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모바일 퍼즐 게임 브레인 파인드라는 게임인데요. 아, 두뇌 풀가동이라고 써져 있는 걸 보니까 엄청나게 어려운 류의 모바일 퍼즐 게임일까요? <laughs> 저도 이 게임을 잘 모르긴 하지만 또 이런 게임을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뇌 풀가동 가자! 오케이. 아, 찾아야 할 물건들입니다. 아, 여기 있는 동그라미 원 안에 있는 물건을 찾으면 되나봐요. 오케이. 여기 있잖아, 아기오리. 근데 이거 왜 이렇게 귀엽냐, 아기오리? 정말 귀엽다. 오케이. 귀여운 아기오리 찾았고요. 아, 이번엔 생크림 케이크. 아, 딸기 생크림 케이크. 어디 보자. 아, 여기 있다. 딸기 생크림 케이크 찾았고요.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거 코 파면서도 그냥 풀겠는데? 이곳을 클릭해 힌트를 얻으세요. 아, 수박을 옮겨보세요 라고 방금 떴는데 너무 빨리 지나가 버렸죠. <laughs> 죄송합니다. 수박을 옮기면, 아! 오케이! 이런 물건을 옮길 수 있구만. 오케이. 이것도 발견하다니 대단한걸요? 오, 칭찬 좋은데? <laughs> 내가 좀 대단하기는 해. 아니, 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 보자. 이번에는 오리를 찾아야 되는데, 오리, 이 오리 아니야? 똑같은 오리. 똑같은 오리 아니야? 누구, 어디 있는 거지? 오리가, 얘 잠깐만. 이 오리가 움직이는데? 오리가, 어! 너 설마 이 오리구나! 아, 오리가 두 마리였네. 아, 저는 저 오리의 몸을 이렇게 돌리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오리가 두 마리였다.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막 흔드는데? 빨간 색깔 공 여기 컵 안에 있었거든요? 뭐야? 어? 분명 여기 있는 거 내가 봤는데? 잠깐만. 왜? 왜? 어디 갔지? 빨간 색깔. 설마 이거? 삐뽀. 아이고! <laughs> 아, 코가 떨어졌는데? 아, 괜찮으세요? 이게 그 컵 안에 빨간 공은 페이크였고 삐에로의 빨간 색깔 코였네요. 아, 속았어? 안 속았어, 안 속았어. 자, 다음 스테이지로. 아, 어디 보자. 이번에는 이 노란 색깔 꽃을 얻어야 되는데, 아, 이거 딱 보니까 우선 씨앗을 심어. 물을 뿌려. 그 다음에 햇빛. 구름 치워서 햇빛을 주면 꽃이 폈죠. 이렇게 해서 꽃을 찾아주고요. 꽃 기르기도 하고 더 달려봐요. 오케이. 그럼 게임에서 시키는 대로 쭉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보자. 이거, 요거, 오케이. 요거 제일 오른쪽에 있는 요거였거든요. 찾았다!
됐다! 아, 컵을 이렇게 쥐고 흔드니까 레몬이 떨어졌고요. 아, 좋은 시력. 아, 정말 안경 쓰는데. <laughs> 자, 다음 스테이지. 이 게임에 몇 점을 주시겠어요? 이 엄지손가락 따봉을 얻어야 되니까 100점을 주면 따봉이 나오고, 오케이. 아, 마켓에서 별점 평가를 부탁드립니다. 아, 그런 거였구만. 오케이. 이번에는 동전을 얻어야 되는데, 이 돼지를 계속 누르면 깨지는 걸까? 이 돼지 저금통을 깨야지 동전이 나오겠죠? 어떻게 하면 깰 수 있을까? 얘를 떨어뜨려! 오, 좋아! 엄마 몰래 돼지 저금통 깨가지고 <laughs> 아이스크림 사 먹은 적이 있거든요. 저 어렸을 때. 아, 갑자기 돼지 저금통 깨니까 그때 기억이 아주 솔솔 나네. 엄마, 미안해요. <laughs> 자, 이번에는 좀비가 있고 돋보기가 있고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못이네요. 어디 보자. 이 돋보기로, 아! <laughs> 야, 이거 돋보기가 아니고 엑스레이였네? 여기 있다! 좀비 몸속에 못이 있었죠? 자, 좋아. 대단해요. 아, 이거는, 바보를 애타게 지금, <laughs> 바보를 애타게 찾는다는 것 같은데 난 바보가 아니야! 오케이. 틀린 부분 두 곳을 찾으시오. 위아래, 위아래. 여기 카드! 그리고 한 개 더. 아, 이거 주머니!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오! 관측 7, 창의력 7, 반응 6, 논리 4, 기억 4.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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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디 보자. 이번엔 레벨 12고요. 남자친구는 아름다운 여자를 보고 싶어. <laughs> 뭐야, 평범한 쓰레기잖아. <laughs> 아니, 여자친구가 있는데 다른 여자를 보고 있으면 안 되죠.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선 이 눈을 이렇게 찔러볼까? 아, 안 되고. 아니면 이 여자를 없애볼까? 아, 안 되고. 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뭐 움직여지는 거 있나 한번 움직여보고. 어디 보자. 태양! 태양 움직여진다. 태양을 머리 위에다가 두는 거야. 아닌가? 태양을 눌러볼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태양으로 얼굴을 가려. 잠깐만! 아, 더워! 하면서 화장이 지워졌죠? 키키키키키 여자친구 좋아하고 있어. <laughs> 자, 이렇게 하면 깨진 하트를 얻을 수 있고요. 나쁜 사람. 아, 게임 제작자분도 나쁘다고 생각을 했나봐요. 오케이. 다음 스테이지. 전화기의 비밀번호는 무엇입니까? 아, 전화기 비밀번호를 제가 어떻게 알아요? 잠깐만 기다려봐. 우선 이거는 그 0000 1111 이런 게 국룰인데? 1111 아닌데? 뭘까요?
3333? 아닌데? 이 사람이 있다. 야, 그래! 이 지문을 삐뽕. 야! <laughs> 그래! 지문인식이 있었죠, 요즘 핸드폰에는. 아, 맞네, 맞네. 아, 이 게임 진짜 근데 좀 잘 생각해야 된다. 좋아. 다아이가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절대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찾는 건 다이아가 아니고 다아이입니다. 자, 다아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 마트료시카라고 그 러시아 인형 아닌가? 다이아 어디 있을까요? 어? 움직여지기는 하는데? 흔들면 되나? 아! 안 흔든다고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데? 아, 열심히, 안 되는데? 아, 이거 흔든다고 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기다려봐. 아! 아, 이게 손가락 두 개로 이렇게 여는 거였구만. 아, 뭐야. <laughs> 야, 이거 큰일 날 뻔했네. 컴퓨터로 하는 중이라서. 하지만 모바일로 하시는 분들은 뭐 별 문제가 없었겠죠. 자, 다아이 찾았고, 마트로시카를, 뭐야. <laughs> 뭐라고 멘트가 나왔는데 자기가 넘어가 버렸어. 자, 넘어가기. 귀여운 눈사람! 아, 눈사람 만들었구만. 얘가 그 만든 사람인가봐. 진짜 귀엽네. 야, 잠깐만. 내가 찾아야 되는 게 불인데요. 근데 여기 눈사람이 있는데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눈사람을 제가 죽여야 된다는 그런... 우선은 게임에서 시키니까 성냥을 열면, 아, 성냥이 없어! 아, 다행이다. 아, 여러분, 성냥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이 눈사람은 못 죽이겠네요. 잠깐만, 코가 떨어지고 모자도 떨어지고 코가, 설마 이거? 아닌데? 다행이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은? 왜? <laughs> 야, 귀여운 눈사람. 불꽃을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을까? 이 소녀의 티셔츠에 막 불꽃이 있다거나 그런 이야기는 아니겠지? 성냥도 없고, 성냥도 없고, 근데 코는 움직인단 말이지. 이 코가, 어? 자, 이거 드셔보실래요? 냠! 매워! 아, 여기 불꽃 찾았다! <laughs> 아, 이걸 이렇게, 아, 잠깐, 이 불꽃을 여기 모닥불에 옮기면 불꽃 찾았다! 아, 이렇게 되는 거네요. 매운 걸 되게 못 먹는 친구인가 봐. 아, 그 다음에 새해라는 또 다른 게임 스테이지가 열렸고요. 자, 웃는 모습이 참 예뻐요 라고 하는데 아무도 웃고 있지 않은데? 우선은 화내는 사람, 그 소리 지르는 사람, 무표정한 사람, 그 다음에 찡그리고 있는 사람. 웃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데 어떻게 하면 웃게 할 수 있을까요?
어디 보자. 움직여지는 거 없고. 근데 여기 머리에 무슨 실금 같은 게 있는데 이거 뭘까? <laughs> 머리에 금 간 건가요? 얘 잠깐만. 아, 입을 요렇게 위에서 아래로 내렸더니 웃는 얼굴이 됐죠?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만. 좋아. 어허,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자, 벌써 17스테이지. 자, 가보자. 사탕은 어디 갔을까요? 여기 있잖아요. 이거 사탕 아닌가요? 사탕이잖아요. 아, 설마 이 또 물방울 같은 걸 벗겨야 되는 건가? 아, 풍선이구나. 아, 그렇다는 얘기는 이 풍선을 여기 넣은 다음에 이걸로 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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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시. 와, 사탕 찾았다. 오케이. 이렇게 아, 사탕을 찾아줬고요. 어디 보자. 창의력 16, 반응 6, 논리 6, 관측 15, 기억 9. 아, 좋습니다. 고양이와 놀아주세요. 아, 고양이랑 놀면 되는 건가? 고양이. 만지면 야옹야옹 한다. 뭘로 놀아주면 될까? 여기 배! 야, <laughs> 고양이야, 궁뎅이 좀 잠깐 치워주면 안 되겠니? 자, 으쌰, 아, 으쌰. 아, 어떻게 하면 놀아줄 수 있을까, 얘를? 이 고양이를 이게 들어 올리려고 그랬는데 고양이가 아이고 무거워서 그런지 안 들려. 아, 그럼 어디 한번 두 손가락으로 한번 들어볼까? 아, 됐다! <laughs> 여기 있지. 이거 공 얻었지. 자, 이렇게 해서 고양이한테 공을 뺏어오는 걸 성공했고요. 세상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는 에베레스트, K2봉, 로체산, 마칼루산이 있는데 이거 에베레스트 아닌가? <laughs> 이거 잘못하면은 나 바보인 거 완전 내가 지금 영상 보고 있는 사람들이 다 알게 되는 거 아니야? 아이고, 어떡하지? 에베레스트 아닌가요? 아, 맞았다! 이야! 어머니, 보고 계십니까? 저는 바보가 아닙니다. 좋아. 휴, 저거 틀렸으면 진짜 완전 부끄러울 뻔했네. <laughs> 자, 좋습니다. 자, 레벨 20. 틀린 부분 두 곳을 찾으시오. 아, 위아래. 어디 보자. 우선 하트가 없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아, 여기 휴지통에 이 부분이 다르죠. 오케이! 이렇게 스테이지 20까지 아주 완벽하게 깨버렸고, 두뇌 도전! 당신은 최고입니다. 아, 무슨 배지 같은 걸 받았네요. 오케이, 좋아. 자, 이렇게 오늘 브레인 파인드 스테이지 20까지 가뿐하게 한번 깨봤고요. 이게 게임도 되게 재밌는데 게임을 깨다 보면 이렇게 게임 속의 게임처럼 또 다른 게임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와, 이거 게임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그림도 엄청 귀엽고, 그쵸? 여러분들도 한번 앱스토어에서 깔으셔서 플레이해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이만 안녕!